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둥그리입니다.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 한 다이어리를 보내주고 새로운 다이어리를 맞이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쓸 다이어리를 텐바이텐에서 구매했어요. 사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구월 삼십일에 택배를 <laughs> 받았어요. 근데 지금 날짜가 언제냐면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laughs> 한 두 달 동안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뜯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모셔놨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제가 올해 처음으로 그 인기 많은 육공 다이어리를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텐바이텐에서 이번에 <laughs> 이렇게 택배 상자에 이런 게 묻어있어요. <laughs> 장마보다 두려운 엄마의 또 뭐 샀어. <laughs> 진짜예요. <laughs> 짠. 오, 오, 이렇게 고이 싸져 있어요. 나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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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네요. 육공 다이어리는 처음 써보는데 이렇게 속지랑 겉에 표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건 디즈니 빈티지 포스터 메모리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은품으로 먼슬리 리필 속지. 원래 육공 다이어리에 먼슬리가 잘 없던데 내년도 먼슬리까지 들어있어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고, 이게 이제 본품입니다. 우와, 이런 느낌입니다. 자, <laughs> 오, 새거 냄새. 표지. 오, 표지를 이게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내가 표지가 이렇게 세 개 정도 있는데 백설공주, 미키, 앨리스 중에 제가 원하는 걸 끼면 돼요. 어, 지금 만져보니까 종이도 되게 번지지 않고 꽤 두께가 있어서 잘 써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달력도 있고 넘기면 이렇게 이천십구 년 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겹지 않게 이렇게 줄노트가 있고 넘기다 보면 그냥 무지, 그리고 모눈. 그래서 이런 깔끔한 속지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뒤쪽엔 이렇게 포켓과 디즈니, 이거 뭐야? 어, 귀여워. 디즈니 스티커일까요? 여기에 제가 스티커 모으는 거 좋아하니까 원래 너덜너덜하게 가지고 다녔거든요. 근데 여기에 넣어서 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오, 디즈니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디즈니 스티커들 뭐 다이어리 꾸밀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육공 다이어리를 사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원래 이런 다이어리를 썼어요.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먼슬리 뒤에 위클리 있고 그런 다이어리인데 이거를 제가 매일매일 쓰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의 통통입니다. 이날 동안은 거의 통통이라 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만년 다이어리를 사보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이 육공 다이어리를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꾸준히 다이어리를 쓰진 못하지만 꾸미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육공 다이어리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쓰던 다이어리도 꾸준히 쓰진 못했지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작년에 제가 프랑스 있을 때 무려 프랑스 아마존에서 엄청 오래 기다려서 받은 뭐냐 몰스킨 다이어리예요. 이거를 쓰게 된 이유가 프랑스 다이어리들이 진짜 못생겼어요. <laughs> 한국 다이어리들 진짜 예쁜 거예요. 딱 문구점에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브랜드 있는 다이어리는 몰스킨 같은 거는 프랑스에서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냥 그런 데 거 사는 게 낫겠다 싶어서 몰스킨 다이어리를 구매했었죠. 근데 이것도 마음에 들었던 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누피입니다. 어, 스누피 스티커들을 겉에 덕지덕지 붙여놨고 표지에도 스누피가 있어요. 안에도 열어보면 이렇게 구석구석 스누피가 있어요. 넘겨보면 뭐 그냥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에요. 처음부터 열심히 안 썼구나. <laughs> 작심 한 달도 안 됐네요. 군데군데 먼슬리를 채워놨고, 아 이때 좀 열심히 했다. 그거 넘기면 뭐 세계 시간 이런 게 있어서 신기했고요. 세계 지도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쭉 넘기다 보면 위클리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일월 달인데 제가 프랑스에서 여행 다녔을 때라서 되게 열심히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영국 여행 갔을 때 봤던 막 뮤지컬 티켓들, 뮤지컬 티켓, 아 라이언킹 재밌었는데 이런 거가 다 붙어있어요. 한국 돌아와서 본 전시 티켓들, 영화 티켓들, 통통 <laughs> 통통 귀엽고, 이거는 또 저한테 되게 특별한 건데 일본에 갔을 때 일본인 친구들이 생일 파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삐뚤삐뚤한 손글씨로 일본인 친구가 편지를 써줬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 축하. <laughs> 귀여워. 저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활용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거 최근으로 넘어오면 제가 일본 여행 갔던 거 디즈니랜드 티켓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티켓 붙이는 걸 참 좋아하죠. 그래서 육공 다이어리가 저한테 맞을 것 같기도 해요. 뒤에 무지노트 아주 조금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뒤에도 포켓이 있긴 한데 좀 이렇게 허름해서 잘 쏟아져요. 이렇게 종이로 된 포켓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쓴 이천십팔 년도 몰스킨 다이어리와 제가 내년에 쓸 이천십구 년 디즈니 육공 다이어리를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내년에는 부디 이 녀석을 빼꼼히 잘 채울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덕내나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